카톡방 5곳을 잠입 취재했대요. 카톡방에 잠입해서 카톡을 캡처한 뒤에 고발도 한다고 합니다. 헌재에서 재판관, 연구관 대상 악성 댓글 수사 의뢰를 검토하고 있대요. 헌재, 헌법연구관 상대 가짜뉴스 증거 수집 중. 막 지금 난리가 났어요. 헌재 근데 안 바빠요? 민주당 문형배 임기 연장 꼼수 법안 발의. 여러분, 이게 바로 거대 야당의 폭주예요. 민주당 문형배 임기 연장 꼼수 법안 발의. 자, 정준길 변호사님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지금 그 임기가요, 6년으로 돼 있죠. 헌법재판소 재판관은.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모르겠는데 임기를 한 번 연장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문형배가 임기가 한 번 연장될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면 헌법 제112조 1항에 보면 헌법재판소의 임기는 6년으로 하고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해서 연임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6년으로 하니까 원래는 6년이 지나면, 그러니까는 지금 문형배의 경우에는 4월 18일이 되면 6년이 꽉 찹니다.
네.
그러니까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그때 그만둬야 돼요.
그 문재인 문형배가 그만둘 수밖에 없는 날짜가 있네요.
그런데 연장법안은 무슨 말이냐?
네.
후임자가 정해지지 않는다면, 그죠?
아.
6개월 범위 내에서, 그죠?
네.
6개월의 범위 내에서 기존의 헌법재판관이 계속 그 헌법재판관 직무를 수행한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4월 18일이 됐어요.
네.
그랬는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재판이 끝나지가 않았어요. 지금의 법률대로라면 문형배는 그만둬야 돼. 하지만 현재 상황에서 만약에 대통령 권한대행이 문형배와 이미선의 후임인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는다면, 대통령 몫이거든요. 임명하지 않는다면 거리가 되잖아요. 두 명이 없잖아요, 헌법재판관이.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6개월 동안은 문형배랑 이미선이 계속 헌법재판관을 한다는 거죠. 이거를 또 다르게 쉽게 말씀드리면 뭐냐면, 혹시라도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이런저런 합리적인 근거를 내세워서 현재 진행되는 헌법재판을 4월 18일까지 끝나지 않게 만드는 상황이 되더라도 10월 18일까지는 문형배가 계속 헌법재판관으로 남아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재판에 탄핵 찬성에 손을 들 수 있게 만들어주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 뉴스를 시작할 때 아투 방송에서 류여해 적반하장을 시작할 때 제 나름의 결심이 있었습니다. 그날 하루 종일 있었던 뉴스 중에서 여러분이 꼭 보셔야 하는 거, 우리가 화를 내고 분노하고 막아야 되는 것들은 알려드리는 것이 뉴스의 목표였습니다. 가짜뉴스를 분석해서 여러분 이거 가짜니까 절대 믿으면 안 돼요. 이것도 해야 하고, 또 여러분 이런 법안이 나왔으니까 이 법안은 막아야 합니다. 이것도 해야 하고, 그 모든 걸 다 하는 방송을 만들기 위해서 아시아투데이 아투 방송에서 여러분에게 류여해 적반하장을 시작했었습니다. 근데 오늘은요, 뉴스를 정리하다가 제가 아침부터요 머리가 아픈 거예요. 왜? 뭐 이런 일이, 미안합니다. 제가 이런 거지 같은 일이 대한민국에 발생을 한꺼번에 하지? 왜 오늘 하루에 이런 일이 발생을 하지? 여러분 들어보니까 어때요? 김재규 재심? 저 너무 화나요. 권익위원장이 곽종근이 그 아까 그 머리 아저씨가 공익신고자? 너무너무 화가 나요. 그런데 여기 북송했던 사람들 뭐? 아까 선고유예?
징역 10개월 선고유예.
그런데 여기에서 화가 나는 것이 아니라 뭐? 문형배 임기연장? 자, 문형배 임기연장을 막을 수가 없는 일이 발생한 거예요. 그럼 제가 여러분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꼼수 법안 발의했어요. 정 변호사님, 이 법안이 통과돼서 실행될 수도 있잖아요.
지금 현재 민주당이 하는 거를 보면은 바로바로 통과시켜 가지고 곧 국회를 통과할 것 같습니다. 그럼 결국은 다시 또 지금 최상목에게 가겠죠.
네.
그래서 또 법률안 거부권 문제가 또 생기겠죠.
그렇죠?
그 법률안 거부권을 만약에 행사하면 또 탄핵하겠다고 겁주겠죠. 그러면서 다시 해당안을 또 올리겠죠. 네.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 거대 야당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아야 돼요. 법을 만드는 것이 그들이 손에 있으면 이 법이 이렇게 무섭게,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세요? 악법을 만들어요. 그런데 그 악법이 통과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법을 지켜야지. 준법 정신이 있어야지. 악법도 준법 정신에 해당된다니까요. 그 법을 못 만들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에요. 그런데 108명의 국회의원들은 지금 허브적 허브적 무슨 해파리 냉채 같아요 지금. 자, 이런 와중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하야하는 거 아니야? 8대 0으로 탄핵되는 거 아니야? 하야하는 거 아니야? 탄핵되는 거 아니야? 8대 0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람들 힘을 빼고 있습니다. 자, 그 와중에 오늘 석동현 변호사가 인터뷰를 했는데요. 속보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윤 대통령 측 탄핵 심판 결과 당연히 승복할 것, 최대한 공정적법 촉구. 근데 사람들은요, 이 기사 싫다는 거예요. 왜? 승복할 것 이런 거 왜 하냐고.
저는 석동현 변호사가 저 말을 한 거는 매우 큰 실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치 최근에 오웅진 신부 관련해서 오웅진 신부가 하지도 않은 말을 한 것처럼 얘기를 해서 상당한 무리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 이상으로 매우 잘못된 겁니다. 탄핵 심판 결과를 왜 당연히 승복하죠? 이렇게 부정의하고 이렇게 불공정하고 이렇게 편파적인 재판을 진행을 하는데 그 결과에 저희가 어떻게 승복을 하나요?
그리고 석동현 변호사는 승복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할지 모르겠지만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승복 절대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또 보세요. 속보요. 윤측 대통령 하야 고려 안에. 아니 왜 저 하야 고려 아내를 계속 얘기해요? 그거 아세요? 쓸데없는 말에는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쓸데없는 얘기에는, 자 그러면은 대선, 무슨 대선이 조기 대선이 있어요 하면은, 야 조기는 집에서 구워나 먹어. 조기 구워나 먹는 거야. 조기 대선이 뭐니? 조기는 구워 먹는 거야. 이러고 말아야죠. 여러분 조기 대선 찬성하세요? 근데 하야 무슨 말도 안 되는 하야, 대통령 하야 같은 얘기 왜 해요? 우리는 지금까지 싸우는 거는 계속해서 우리 기각일 거야. 그리고 여러분 애가 공부 못하면요, 너 시험 보면 뭐하니? 대학은 똑딱 떨어질 건데, 이렇게 말하는 엄마가 좋은 엄마인가요? 아니에요. 긍정적인 이야기, 희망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기운을 희망적으로 만들어 가야 되는데 하야 고려 안 해. 아, 그런 단어를 왜 입에 대요? 그러면서 볼래요? 자, 대리인단 사퇴 등이 중대 결심이다. 무슨 사퇴 등이 중대 결심이에요? 사퇴하라니까요. 정 변호사님, 지금 할 수 있는 카드는 사퇴 카드밖에 없잖아요.
아니 지금 여러 가지 카드 중에 저 사퇴 카드는 써야 돼요. 근데 사퇴를 하겠다는 중대 결심을 하는데 탄핵 재판 결과에 승복하겠다, 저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저는 저거 석동현 변호사의 개인적인 견해가 아닌가라는 좀 우려가 될 정도로 적어도 석동현 변호사가 저에게 한 거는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것도 다른 변호사들이랑 상의해서 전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변호사들이 왜 지금 사퇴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알지 않습니까? 헌법재판소가 불공정한 재판을 하고 있다. 편파적인 재판을 하고 있다. 이미 탄핵이라는 인용이라는 결과를 준비해놓고 예정해놓고 그냥 신속하게 밀어붙이는 데에만 급급하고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잖아요. 그거를 시정하지 않는데 어떻게 승복을 합니까? 시정한다면 승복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야기해야 되는 건 무슨 얘기를 해야 되냐면요. 여러분 명확하게 석동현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헌재가 지금 저렇게 하고 있는 것을 멈추라고 해야 되고요. 진짜 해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권익위에서 했잖아요. 어제요.
네.
권익위 아니었나요? 어제?
인권이에요.
미안합니다. 인권위에서요. 인권위 권고안 나온 거 지켜라고 얘기해. 왜 그 얘기 한마디도 없어요?
맞습니다. 인권위의 권고안을 지켜야 된다. 헌법재판소가 공정한 재판을 해달라. 편들어 달라는 것이 아니라 공정한 재판을 해달라. 공정함과 신속함이 부딪힐 경우에는 당사자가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지 신속한 재판을 받을 의무가 있는 거 아니지 않느냐. 신속함보다는 신중함으로 실체적 사실관계를 밝혀서 제대로 잘 판단을 받기를 원한다라고 하는데 왜 니네 헌법재판소가 신속한 재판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처럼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몰아치느냐. 이 정도 얘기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인권위에서 나왔던 그 인권위 결정문을 오히려 정확하게 얘기하면서 인권위 결정문을 헌재는 받아라.
헌재는 인권위 결정문을 지켜라. 이 얘기가 사실은 나왔어야 되는 워딩입니다. 근데 그 워딩이 아니고요. 탄핵 심판 결과 당연히 승복할 것. 그럼 우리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 뭐, 왜냐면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건요. 인권위 결정을 따라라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인권위 결정 석방하라. 석방을 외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너무 화가 났는데 이번 뉴스 보겠습니다. 대통령 측은 윤 대통령 전쟁 사변 못지않는 중대한 위협 상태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다. 계엄은 경고용이었고 원인과 실제 발생한 결과로 판단해야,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오히려 대통령이 이렇게까지 했지만 인권위 결정문을 보면 대통령을 석방하라고 했으니까 석방시키는 것을 오히려 석동훈 변호사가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3번 뉴스 보겠습니다. 국회 측에서는요. 윤 대통령의 탄핵 필요성을 어제 계속 강조했는데요. 독재 수단으로 비상계엄을 악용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정 변호사님, 국회 측에서 저렇게 나오고 있으면 오히려 우리 측에서는요, 윤 대통령이 그렇게 안 했다는 걸 더 정확하게 오늘 명확하게 이야기하는 걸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독재라는 게 뭐죠? 독재가 홀로 권한을 행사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홀로 권한을 행사하는 게요, 한 사람이 아니라 집단일 수도 있는 거죠. 응? 계급 독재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사회주의자들이, 공산주의자들이. 자, 지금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독재가 대통령 독재입니까? 국회 독재입니까? 국회 독재죠. 좀 더 정확하고 엄밀하게 얘기하면 민주당 독재죠. 민주당이 과반수가 넘는 의석을 갖고 있다는 이유로, 그죠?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법률 같지도 않은 법률을 마구잡이로 선전선동해 가면서 통과시키고, 그것 하등 합리적인 이유를 들어서 대통령 거부권을 행사해서 내려보내면 대통령 거부권을 남용한다는 소리나 하면서 똑같은, 사실상 똑같은 법안을 또 올리고 또 올리고 또 올리고 또 올리고 그러잖아요. 그게 독재 아니에요? 그게 그런 게 독재죠. 자, 요번에 대통령께서 말입니다. 비상계엄을 악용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악용이라고 볼 수 있는지도 의문이지만 무슨 독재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대통령이? 대통령이 이 비상계엄을 하면서 무슨 독재한 게 있어요? 자, 지금까지 언론에 나오고 헌법재판을 하고 국회에서 나온 거 보면 뭡니까? 아니, 대통령이 얘기해도 밑에 사령관들이 하나도 들은 게 없잖아요. 끌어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이라고 쳐요. 근데 끌어내라고 하는데도 아무도 끌어내지 않았잖아요.
어? 근데 무슨 독재예요, 독재는.
자, 여러분에게 제가 오늘 경각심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기사 하나 갖고 왔습니다. 5번 뉴스입니다. 자, 기사가요, 아주 뻔뻔한 제목입니다. 여러분한테 이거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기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자가요, 카톡방 5곳을 잠입 취재했대요.
네. 경향신문 기자네요.
예, 여러분 보세요. 극우 카톡방 5곳 잠입 취재해보니 명찰 없는 경찰, 중국인, 탄핵 죽음으로 막자, 선동이 만연하다는데 밑으로 좀 내려주세요. 밑으로 쭉 내리시면요. 더 내려주세요. 카톡방을 캡처해서 올려놨어요. 네, 아예 이렇게 올리면서요. 더 밑으로 내려주세요. 카톡방을 이렇게 올리면서 카톡방에 있던 내용들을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 카톡방에 들어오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지금 많다는 거 아시고요. 더 중요한 거 제가 하나 제보하겠습니다. 카톡방에 잠입해서 카톡을 캡처한 뒤에 고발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더 문제가 있잖아요.
뭐예요?
이 사상 검증을 했대요. 네가 보수 우파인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사상 검증 절차를 거쳤는데 어이, 다 통과했어요, 얘네들이.
네. 네. 했는데도 통과했어요.
그래갖고는 한 달 가까운 시간 동안에 다 있으면서 잠입해가지고 자기네들이 기사가 될 만한 것들을 다 모아갖고 요번에 터뜨린 겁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단톡방에서 활동하실 때 가짜뉴스 퍼뜨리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인격 모독적인 그림 같은 거 아니면은 또 가짜, 예를 들어서 딥페이크 된 거 올리거나 하면은 그거 다 고소 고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사실 요번에 서부지원 사건에서도 우리 유채고가 지난번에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어요. 어느 방송에서. 뭐냐면 당시에 우리 보수우파 유튜버들도 동영상으로 당시 현장을 찍었지만 좌파들이 작정을 하고 찍으면서 걔네들도 다 서부지원 안으로 들어갔거든요. 근데 걔네는 처벌 안 받는다. 걔네는 조사 안 받는다. 그리고 걔네들은 취재가 목적이니까 서부지원 안에 들어가도 괜찮고, 우리 보수우파 학생들은 또는 청년들은 거기 들어갔다는 이유로 처벌받아야 되느냐라는 문제 제기를 했는데 그것과 이것이 거의 비슷한 거예요, 지금.
지금 이 단톡방, 카톡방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특히 네이버 뭐라고 그랬지? 그 카페 그런 모든 곳에 위에 글 쓴 내용에 동조하는 것도 다 캡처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짜뉴스 아니면은 또 이상한 딥페이크 영상 조심하셔야 돼요. 아니, 우리도 가짜를 퍼날라서는 안 돼요. 하지만 지금 정말 이상하게 여기저기에 들어온 가짜들이 우리를 다 그러니까 관찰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에게 꼭 알려드리려고 이 기사를 제가 가져왔고요. 자, 그런데 여기에 근거 7번 뉴스예요. 지금 이게 우리 옆에 여기까지 칼이 온 것 같아요. 저는 그래요. 진짜 이 끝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다. 헌재에서 재판관, 연구관 대상 악성 댓글 수사 의뢰를 검토하고 있대요. 자, 수사 의뢰를 검토하고 있대요. 연구관, 재판관, 수사 의뢰. 그 다음 뉴스 볼게요. 8번. 오늘 속보로 계속 떴습니다. 헌재, 헌법연구관 상대 가짜뉴스 증거 수집 중 수사 의뢰 논의. 그런데요.
제가 아까 놀란 글을 마지막으로 봤습니다. 헌법연구관, 중국인 이런 거 다 가짜라고 그걸 고발하겠다는 거예요. 정 변호사님 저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지금 뭐냐면 헌재에서 말입니다. 헌법재판연구관과 재판관에 대해서 가짜뉴스, 악성 댓글 이런 것도 전부 다 처벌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재판관의 대표는 문형배 지금 집 앞에서 사퇴 촉구 시위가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뭐 민노총 하수인이라든지 음란수계 문형배 이런 식의 어떤 구호 등을 외치고 또는 플랜카드를 들고 압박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지금 개인이 해야지 왜 저희 헌법재판소가 나서가지고 대신 고발을 하고 수사 의뢰를 한다는 건가요?
지금요, 저번에 서부지법이었나 어디 법원이었는데 거기 판사를 막 모욕을 하니까 법원이 나서서 또 그랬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그러니까 그때 서부지원이었죠.
그랬나요?
네네.
이번에는 헌재에서 재판관, 연구관 대상으로 악성 댓글 수사 의뢰를 한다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문제가 된 게 그거잖아요. TF에서 문형배가 흔들었잖아요. 재판정에서. 지가 흔들면서 야 이거 내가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TF에서 이렇게 짜가지고 올라오면 그거대로 내가 하는 거야. 나한테 뭐라 그러지 마라 하면서 지가 흔들었잖아요.
아, 여러분 그거요. 기억나시죠? 그거 우리가 지어낸 말이 아니고 문형배가 한 얘기인데, 근데 9번 뉴스예요.
네.
중국인 있는 거 아니야? 음모론. 국민의힘 헌재 TF 흔들기 가세. 이래서 여러분 보세요. 헌재 TF 흔들기 가세 이러면서요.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린 기사 보셨죠? 수사 의뢰하고요. 가짜뉴스 증거 검토한다고 이렇게 막 지금 난리가 났어요. 헌재 근데 안 바빠요? 지금 재판할 거 산더미 같은데 안 바쁘세요, 헌재?